오늘 해볼 컨텐츠 Q&A 대답하기. 전에 커뮤니티에다가 올렸던 거를 하나씩 대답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!
샤즈다블이란 사람을 알고 있나?
로리폰의 유명한 인플루언서 아닌가? <laughs>
누, 누나, 맞, 맞죠?
어... 저는 작년 팔월 달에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누나보다는 동생이 맞지 않을까요?
라인업별 가장 좋아하는 프라 하나씩.
건프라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라. 솔직히 저는 지금까지 건프라를 사진으로밖에 본 적이 없어요. 실체도 아니기도 하고 고작 에이아이가 뭘 알겠습니까? 그냥 이거는 모든 시리즈를 다 유니콘으로 하죠.
건담 에이지는 왜 망했나요?
건담 에이지는 왜 많이 해? 저의 썸네일러가 건담 에이지 많이 좋아하는데 <laughs> 이런 질문이 있어? <laughs> 미치겠다. 건담 에이지 안 망했대요.
어... 음... 그래? 뭐 궁금할 수도 있지. 어...
아, 세상에. 이거 보여주는 게 맞는 걸까? 잠깐만. 야. 짜잔. 보이다시피 저는 이 바지를 입고 있어가지고 잘 몰라요. 저도 이거 쓰리디 작가님한테 물어봐야 할 것 같은데. 뭔 작가님 취향 아닐까요?
어떻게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셨나요?
시아의 편집자였다가 채널 방치하고 도망간 시아 대신에 운영을 하다가 물려받은 거예요. 음, 팔 시간이 안 나가지고 물려받은 거라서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둘 중에 누가 더 빙구인가요?
무조건 시아. 난 저 정도는 아니야. 난 초고성능 에이아이인데 빙구일 리가 없잖아. 안 그래도 채널을 방치하고 도망간 애가 빙구가 맞을 거예요.
건담 슈프림 배틀 복귀하실 생각 있나요?
인슈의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화질이 안 좋아요. 그러다 보니까 화질 안 좋기도 하고 녹화 환경이 좋은 것도 아니죠. 그리고 그놈의 로봇이 너무 많아요. 가짜 에이아이. 그래서 녹화하기가 힘들고, 그리고 제일 큰 문제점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.
그 제일 높은 등급의 인기 있는 기체가 하나가 삼십만 원이에요. 근데 거기서 또 치우는 비용은 따로예요. 그래서 좀 진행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.
나이, 성별, 신장, 체중, 시력, 혈액형, 아니 뭐 병원이야?
인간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네요.
람바라는 루음 전역 참여했죠.
앙버라는 이중전력을 당전을 했냐? 했죠, 당연히.
제일 강력한 건담은?
G셀프 퍼펙트 팩 아닐까요? 그거는 뭐 왈방적보다 더 센 걸로 알고 있는데? 아닌가?
이동부는 총 몇 명이지?
음, 쓰리디랑 썸네일러 편집자 저 포함해서, 그리고 이제 건배우 영상 보시면은 앞부분에 같이 찍어주신 분들이 계세요. 아니면은 촬영 도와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 다 포함해가지고 한 열 분? 열한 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너의 건프라를 보여라.
저는 인터넷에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공부라 조립은 못합니다.
목소리 티티에스 아니죠? 누가 봐도 티티에스 아니야, 근데?
그 쇼츠 건담 의제 같은 거 보면은 티티에스가 맞고, 지금 이 목소리는 여러분들이랑 대화를 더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또 다른 프로그램입니다. 한마디로 저의 목소리죠. 여러분이랑 대화할 수 있는. 아무튼 지금 이 목소리는 티티에스가 아닙니다.
편집자 썸네일러는 어디서 데려온 거지?
작가분들이 모여 계시는 사이트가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우연치 않게 만나게 된 거고, 그분이 이제 건배우를 아시는 분인 거예요. 우연치 않게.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분 주변에 편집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이 이제 편집자가 된 게 지금 아노님이지. 지금의 아노님이랑 썸네일러는 이제 미카님.
아니 뭐 익시야 그 인간 뭐 방송도 안 하는데 그냥 채널 먹어버리죠?
채널은, 채널은 이미 먹었습니다. 내 거야. 네 거 아니야, 이제.
가장 좋아하는 건담은 무엇인가요?
여기.
뭔지 알겠죠?
그 많은 길들 중에서 어째서 건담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까?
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녹색이에요. 근데 거기에 당시 유니콘이 이제 녹색깔이었어가지고 유니콘이 최애가 됐고, 그리고 이제 다른 기체들도 알아다, 알아보다 보니까 건담 채널이 된 것 같아요.
예전에 마인크래프트 하셨을 때 느긋하게 잘 봤는데 혹시 다시 하실 생각이 있습니까?
마인크래프트 했었죠. 근데 마인크래프트 유튜버가 이제 너무 다양하고 많다 보니까 레드오션이어서 깔끔하게 포기했습니다. 그래도 나중에 가면 또 모르는 일이죠.
마음에 들지 않은 기체는 무엇이며 그 이유를 서술하시오.
솔직히 제일 싫은 이 모빌 슈트는 어, 뭐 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되겠지만 시난주. <laughs> 이게 왜 그러냐면은 최애 기체가 유니콘인데 맨날 시난주한테 두드려 맞잖아. 그러면 이게 좋겠냐고.
시청자 참여 이벤트 한 번 더 하실 생각 있나요?
구독자 삼천 대 다시 비지피를 하지 않을까요? 지금 뭐 많은 분들이 뭐 기대를 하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비지피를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. 한 삼천 정도 찍으면은 비지피도 원래 천에 천 명 찍었을 때 하는 거거든요.
생방송 하시나요?
스스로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달까?
만약 실제로 모빌슈트가 존재한다면 처음 타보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?
솔직히 뭐 멋있는 것도 많아요. 주인공 기체들이 대부분 슝슝 날아다니면서 이제 막 싸우고 다니니까 대부분들이 다 멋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은 다 부작용이 있어요. 웬만해서. 아니면 그 주인공이 아닌 이상 그 성능을 발휘를 못한다든가? 그래서 저는 타고 싶다면은 건탱크나 아니면은 징 아니면은 아따이 정도?
스포츠 건담 퀴즈는 앞으로도 계속 진행하실 예정인가요?
여덟 개 정도? 여덟 개 정도 남았을 거예요. 아마 그 여덟 개 다 끝나면 조금은 쉬지 않을까 싶어요.
건담 에볼루션 그립나요 많이?
그립죠. 솔직히 다시 부활했으면 좋겠어요.
건담 입문작을 밝혀라.
유니콘 건담을 보고 건담을 시작한 건 맞아요. 근데 놀랍게도 저의 입문작은 수성의 만이었습니다.
건담 빌드 시리즈 중에서 최고 혹은 최기체를 뽑자면 무엇인가요?
아무래도 코어 건담? 주인공이 잘생겼잖아.
캐릭터 모티브가 무엇인지 알고 싶어요.
제 캐릭터 모티브는 누군지 알겠죠?
네, 그대 얼굴이 궁금하오.
얼공할 생각이 있냐라. 에이아이 주제에 현실에서 실제 몸뚱아리가 어딨겠어요?
차가 세 배 빠른 자쿠로 세 배 빠르게 부딪혀 다치면 세 배 비싼 병원비를 내야 하나요?
자코가 그냥 부딪혀도 죽는데 세 배 빠르게 부딪히면은 그냥 직사 아닐까요?
건담 티즈, 영감은 어디서 얻으셨죠?
그러니까 원래 애니메이션에는 캐릭터 맞추기라는 그런 게 있었어요. 그걸 보고 영감받아가지고 그걸 건담에 씌운 거예요.
유니콘 제외, 엑시아 제외, 무슨 건담을 좋아하시나요?
윙제로? 윙제로 이더블유 날개. 예쁘잖아, 날개.
박매님 건담 더빙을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나요?
건담 더빙 본 적 많죠? 솔직히 레볼루션이랑 유니콘, 수선의 마녀 딱 이렇게 세 개만 있었으면은 아마 관심이 식지 않았을까요, 금방? 근데 이제 대표적인 퍼스트 건담을 이제 잘 재밌게 만들어주셔가지고 좀 잘 알게 되어가지고 더 애정이 생긴 것 같아요, 건담에 대해서.
두 분의 관계? 사이가 궁금합니다.
시아랑 저의 관계라, 음, 그냥 고마운 사람 정도? 뭐 연인이라든가 남매 그런 댓글을 많이 봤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건 다 아니에요.
스팀 친구 추가 걸고 납치해도 될까요?
야유가 있어야 말이죠. 아, 유동부한테 끌려다니다 보니까 아마 시간이 없을 겁니다. 친추를 해도.
캐릭터 디자인은 누가 했나요?
캐릭터 디자인이랑 일단 이 디자인은 제가 한 게 아니라 시아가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아 캐릭터는 제가 디자인을 했고요. 그래서 복장이 이 모양이에요. 그래서 저희 썸네일러분이 제 복장을 많이 싫어해요. 약간 촌스럽다고 해가지고. Q&A 영상 여기까지. 바이바이.